구독자 천 명 달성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있는 번호로 숫자 문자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상품 지급해드리고 당일 급등할 만한 종목도 무료로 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종목은 도지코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설명드리기 앞서서 기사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지코인 아, 백오 점 오팔 원 돌파 시에 추가 랠리 가능성. 자, 도지코인이 현재 영 점 영칠 원 달러 상회하는 긍정적인 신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에서 저항선인 영 점 팔삼오 달러를 돌파하며 랠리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라는 내용이고, 현재 어, 네 시간 단, 단순 이동평균을 훨씬 웃, 웃도는 수준에서 거래되는 가운데 현재 네 시간 차트에는 영 점 칠육, 영 점 영칠육공 달러로 지원되는 주요 강세 추세선이 형성이 되었다. 자, 요거를 한번 제가, 어, 차트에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지금 여기서 말하는 추세선 같은 경우에는 이 해당 추세선을 이야기 드렸던 것 같고, 자, 추세선을 잘못 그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조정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어, 지지를 받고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인다. 이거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걸 네 시간 봉으로 봤던 것 같은데, 자, 네 시간 봉 기준으로는 당연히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번에 다시 한번 빗금을 쳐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어, 조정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충분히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어, 백오 점 오팔 원이라고 했습니다. 백오 점 오팔 원 넘어가게 되면, 어, 이제 급등이 나올 거야. 사실 이거는 너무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 이유 중 하나가, 자, 보통, 자, 상승이 나온 이후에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 그전 고점의 몸통 캔들 상단입니다. 몸통 캔들의 상단 부분이 돌파가 나오게 되면, 어, 급등이 나올 수 있다. 이건 외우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자, 고점 얼마죠? 백육 원입니다. 즉, 백육 원 자, 자, 백육 원 이번에 돌파가 나오게 되면 급등한다, 급락한다, 급등할 수 있다. 사실 백육 원에 사는 게 아닙니다. 저는 사실 도지코인 뭐 기억하실지 모르시겠지만 한 팔십 몇 정도, 아마 제가 이야기 드렸을 때 구간이 요 정도 구간이나 요 정도 구간이었다. 그래서 팔십 몇 원대부터 이야기 드렸고 일 차 반등 나오게 되면 장기 이평선 백 원대까지 올라갈 거고, 자, 제 유튜브를 계속 보셨던 분이라고 하면 아실 겁니다. 그리고 다음 반등은 백이십 원, 백이십이, 백이십 원. 자, 백이십 원까지는 어렵지 않게 올라갈 것이다. 단 백이십칠 원 구간에서는 좀 저항대가 있다. 여기서는 시간이 걸릴 수가 있고, 특히 월봉, 주봉의, 어, 저항대 확인이 된다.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래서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 이번 장기 이평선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상승 나와주면 백이십 원까지는 어렵지 않다. 그리고 백이십칠 원이, 어, 저항이 좀 강해서 이 자리는 좀 뚫기가 쉽지 않아 보인다. 다만 해당 가격 뚫리게 되면 이제 목표가 앞에 일짜리 보고 가시는 게 아니라 얼마 봐야 된다? 자, 백칠십팔 원, 이백삼십오 원까지도 볼 수 있다. 그래서 일 차 목표가, 이 차, 삼 차 목표가 보시고 장기 투자에도 가능하다 라고 설명을 분명히 드렸습니다. 자, 현재 기준, 근데 중요한 거는 단기적으로 고점을 내리고 있다. 자, 무슨 말이다? 이전 고점부터 다시 넘는 봉이 나와야 되는데 보통은 한 세 개 정도 줍니다. 즉, 이번 주까지는 어, 제가 봤을 때 한 이, 삼 일 정도, 한 삼 일 정도는 눌림이 나오거나 아니면 좀 옆으로 갈 수 있다. 자, 이, 삼 일 정도는 이 구간에서 놀 수 있다. 그 이후에 아, 이전 고점을 넘는 봉이 나온다. 뭐 여기를 넘는 봉이 나온다거나 더 조정 이후에 이, 이 해당 구간을 넘는 봉이 나온다 라고 했을 때가 다시 상승의 시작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봉들이 어, 이전 그 백육 원이 만약에 어, 돌파가 또 나온다 하면 어, 정말 급등이 나올 수 있다. 특히 제가 말씀드렸던 백이십 원 구간 어렵지 않게 올라갈 거고 백이십칠 원까지도 두드릴 수 있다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도지코인 뭐 예전에 제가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조정이 나왔을 때, 자, 이 장대 양봉 기준으로 반절 정도 넘어가지 않게 되면, 자, 그런 조정들은 뭐다? 건강한 조정이다. 거래량을, 거래량을 동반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자, 이거는 건강한 조정이 맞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 해당 거래량을 동반을 했다. 이거는 진짜 찐 하락이다. 이제부터 정말 급하게 내려갈 것이다 라는 부분으로 생각하셔도 무관하다. 근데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거래량을 동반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저는 건강한 조정이다 보고 있고, 한 번 더 조정 눌림이 나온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재차 반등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또 이어지는 상승 시그널들 또 보게 되면 아직은 단기 골든크로스 유지가 되고 있다. 자, 그리고 요번에 뭐죠? 중기 골든크로스 나오고 있다. 즉 모두 다 상승 관점으로 보인다. 도지코인 떨어진다, 올라간다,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전부 다 보여집니다. 그리고 현재 구름대가 돌파가 나왔고 그 이후에 떨어진다고 해도 과열대보다 캔들의 위치가 위에 있기 때문에 이 과열대를 타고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엠에이씨디도 지금은 옅어졌지만 다시 한번 양봉으로 바뀔, 어, 다시 커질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작아졌지만 다시 커질 확률이 높아 보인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현재 시간 오후 네 시 오십이 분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자, 도지코인 우상향 할 거니까 너무 걱정 안 해도 된다. 차트가 다 말해주고 있다. 자, 그리고 일봉 기준뿐만 아니다. 주봉 기준으로도 현재 상승 파동 나와주고 있고 골든크로스 나왔다. 그리고 엠에이씨디 점점 커지고 있다. 뭐다? 일단 백이십칠 원 근방, 백이십 원 구간까지는 아무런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진다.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내가, 어, 정말 단타, 급등코인 좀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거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해당 내용은 오늘, 어, 문자, 아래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셨습니다. 여덟 시 이십오 분에 웬만하면 숫자까지 남겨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다 숫자까지 남겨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 여덟 시 이십오 분에 문자 발송해 주셨고, 아, 제가 여덟 시 이십육 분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 코인, 아, 문자 발송해 드렸습니다. 아, 톤코인 천구백칠십오 원 매수가 드렸고 일 차 목표가 이천백팔십 원에 드렸습니다. 자, 무슨 말이다? 오늘 상승 십 퍼센트 상승 관점 보여드렸고, 실제로 톤코인 얼마까지 올라갔다? 오늘 금일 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한 이후에 떨어졌다. 자, 눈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톤코인 금일. 자, 보셨죠? 이천 거의 오백 원 가까이. 자, 이천사백구십오 원, 구십 원 구간까지 상승이 나왔다. 자, 그리고 시가자리 얼마였죠? 제가 말씀드렸던 천구백칠십오 원이었다. 즉, 천구백칠십오 원 오늘 아침 아홉 시 전입니다. 장 열리기 전에 말씀드렸고, 자, 장 열리고 나서 급등 나왔죠. 이천사백구십 원. 거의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 나와줬습니다. 요런 코인들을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 숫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이렇게, 어, 종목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도 해드리고, 뭐 물린 종목 물어보신다라고 하면 제가 제 관점, 어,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 숫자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제 영상이 정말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코인에서 뵙겠습니다.